네, 반갑습니다. 금융체스입니다. 예. 어, 지금 10시 반 지표, 미국 지표가 발표가 됐죠. 물가지수가 지금 상승을, 예상치보다 이제 상승을 가리키면서 현재 RN도 그렇고 지금 달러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던 달러 매수 포지션이 이제 하단에 보시면 지금 0.3, 실시간으로 좀 보여드리려고 지금 펜을 안 켰는데, 펜을 켤 수 없는데 지금 어, 사실 여기서 켜면 되겠군요. 여기 보면 buy 지금 달러 엔화를 지금 제가 매수했던 것들을 제가 청산한 거고요. 밑에서부터 계속 이제 매수했던 것들은 다 청산이 되었고, 오늘 청산된 물량들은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0.6랏들 많이 청산됐고, 중간에 이제 포지션 좀 줄이기 위해서 손실 난 계좌도 그냥 이렇게 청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쭉 수익이 났고요. 방금 이제 지표가 발표되면서 이제 이게 다우지수거든요. 31이라고 적혀져 있는 거 US cash 해가지고 CFD 어떤 선물 개념인데, 예, 요거 지금 매수해가지고 수익을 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최종적으로는 391불, 제일 하단에 보시면은 잔고에 391불 정도 수익이 났고요. 원달러 환율로 이제 50만원 돈 되죠. 잠깐 매매했는데 이제 그 정도 수익이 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 수익을 쌓아가고 있고요. 오전에 이제 골드 옵션 매도 한 계약 남은 거까지 마저 청산을 했고요. 근데 달러가 이제 급상승을 하면서 골드가 더 하락을 해서 이제 콜옵션도 더 하락을 했는데 뭐 아쉽진 않습니다. 방금 뭐 골드도 잠깐 매매했고요. 0.1랏이긴 하지만 그렇게 해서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달러 강세를 어, 유도하는 그런 지표가 나왔기 때문에 당분간은 달러 강세가 유지가 될 것 같은데, 어쨌든 또 반전은 일어나겠죠. 그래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제 포지션은 달러 엔, 달엔, 달러 엔 매수 포지션이었는데 지금 모두 다 이제 청산이고요. 청산됐고 무포 상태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계좌가 가볍기 때문에 기회가 생기면은 계속해서 이제 진입 기회를 노려볼 거고요. 지금 이제 VIX가 좀 올라왔으면 좋겠는데 지수가 이제 하락하면서 VIX가 좀 올라오고 있는 상황인데 생각보다 이제 제가 이제 진입할 수 있는 좀 물량을 실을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는 안 온 것 같고, 아마 이제 이 관세 전쟁의 마지막 하이라이트가 뭔가가 있을 거라는 기대감이 제 마음속에 있거든요. 무포이기 때문에 아마도 중국과의 관계, 시진핑하고 뭐 트럼프가 지금 통화는 했다고 하지만 아마도 뭔가 반전이 있을 것 같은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시나리오를 가지고 지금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이제 포지션이 무포다 보니까 변동성이 일어나게 좀 기대를 하고 있고요. 아니면은 이제 뭐 더 시간을 할애해서 기다리는 거죠. 시간을 좀 녹여야겠죠. 낚시꾼처럼 강태공처럼 계속 기다릴 생각입니다. 이렇게 오늘 매매는 또 한 페이지가 넘어갔고요. 여러분 또 이제 오늘 이런 변동성에 또 다치는 분이 없었길 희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종종 이제 제가 뭐 강의 형식으로 올려드리는데 가능한 제 시간을 할애해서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그냥 관련된 내용들, 제가 아는 내용들 조금씩 조금씩 풀어가면서 저도 이제 어떤 강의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그런 스킬을 늘려가면서 하나하나씩 쌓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이고요. 제가 이제 이렇게 사용하는 툴 되게 편하거든요. 예, 그 툴이 좀 궁금하신 분들은 제 영상들에 이제 링크가 있으니까 그 거래소 사용해서 이용해 주시고요. 예, 많이들 저 영상 올리고 있으니까 응원도 같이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이고요. 좋은 밤 되시길 바랍니다.